록스록스 청록스 반갑습니다 여러분. 무리민 청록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운을 플레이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팁 두 가지를 가지고 왔으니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면 그런갑다 하시고 몰랐으면 좋아요, 댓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있냐. 자, 전투를 하다 보면 이렇게 비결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두고 보통 쓰실 거라 봅니다. 근데 어떠한 특정 기믹 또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점멸이나 구름이 질주, 허공선물, 태극 같은 거를 사용하라는 키가 많이 뜨기 때문에 이렇게 수수께끼 비결들을 오 번에서부터 팔 번 또는 뭐 원하는 키에 두고 쓰실 거라 봅니다. 근데 이러신 분들도 있죠. 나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다 전투 비결을 쓰고 싶어. 이 수수께끼 비결 너무 칸만 차지하고 마음에 안 든다. 언제 쓸지도 모르는데 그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쓰는 게 너무 아쉽다 하는 분들도 계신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모든 비결 칸에 내가 원하는 비결을 넣고도 수수께끼 비결을 그때그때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투를 하고 있어. 만약에 연심이랑 한판 붙고 있다 이거지. 그때 연심이가 노란색 기술을 쓰면 점멸을 쓰라는 문구가 뜨거든요. 근데 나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미 전투 비결로 꽉 채워놨기 때문에 점멸을 쓸 수 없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바로 전투 중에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C 버튼을 누릅니다. C를 누르면 이렇게 Q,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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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로 내가 원하는 비결들을 다 쓸 수 있고요. 물론 내가 터득한 비결만입니다. 그럼 지금 수수께끼 칸에 갖다 뒀으니까 이때 이 번을 눌러서 점멸을 쓰면 돼요. 아이 좋아. 이런 것처럼 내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도망가자. 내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전투 비결을 넣은 상태에서도 수수께끼 비결을 써서 기믹이나 그런 특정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 하단에 이렇게 아이템이 있죠. 근데 지금 가끔 전투하다 보면 내가 물약을 먹어야 하는데 이렇게 폭죽이 등록되어 있어서 뜬금 물약은 안 먹고 폭죽을 이렇게 쓰거나 방금 문구처럼 현재는 사용할 수 없다 이런 문구가 떠서 당황스러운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냐? 바로 단축키 설정을 했어요. Alt키 누른 상태에서 좌클릭, 우클릭은 Alt를 눌러야 하고 좌클릭까지 해야 하니까 번거롭다 이거지. 그래서 이에스씨 설정, 여기 키보드 마우스에서 버튼 설정에 버튼 조합 관리가 있죠. 여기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저는 베이직이라는 저만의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축키를 설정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들어가서 편집을 누르면 사용자 지정 단일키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 왼쪽 아이템 전환, 오른쪽 아이템 전환이 있는데 저는 왼쪽을 영 번, 오른쪽을 하이픈으로 설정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실제 Alt키를 누르고 좌클릭, 우클릭을 할 필요 없이 영 번
一时 之加之失眠多梦，
바뀌는 거 보이시죠?
麦冬为此损草
하이픈. 이렇게 단축키 설정을 통해서 좀 더 편하게 아이템을 그때그때 바꿔가면서 쓸 수 있다는 점. 영 번 하이픈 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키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오늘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연운을 플레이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팁 두 가지를 알려드렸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게임과 또 새로운 정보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많은 것들을 가지고 올 거고요. 또 제가 플레이하는 여러가지 모습과 재밌는 상황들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죠. 청바 사랑해. 안녕.